제가 컨설팅을 하다 보면 대표님들이 내 브랜드를 좀 더 있어 보이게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만들고 싶다고 많이들 말씀하세요. 근데 문제는요, 특히 작은 브랜드는 대표님 혼자 운영하는 경우가 많죠. 내부 인력의 경우 스마트폰으로 간단한 촬영 정도만 가능한 경우가 많고요. 포토샵이나 일러스트 다룰 줄 아는 직원이 있으면 다행이지만 대부분 캔바나 미리캔버스로 기본적인 작업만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마케팅적인 글쓰기 경험도 부족해서 컨텐츠 제작 자체가 막막한 경우도 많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오늘은 이런 작은 브랜드도 현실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프리미엄 브랜드 느낌을 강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온라인에서 옷을 산다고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웹사이트에 들어가자마자 이게 보세인지 브랜드인지 한눈에 구분할 수 있잖아요. 처음 보는 브랜드라도 감이 옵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건 이미지, 카피, 그리고 UX, UI 디자인인데요. 이 브랜드들의 웹사이트를 보면 메인 페이지의 이미지 퀄리티만 봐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잖아요. 결국 고급화 전략의 가장 핵심 1순위는 하이 퀄리티 사진과 일관된 비주얼 무드이긴 합니다. 솔직히 전문 촬영 장비나 스튜디오, 포토그래퍼를 꾸준히 고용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현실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우선은 브랜드 론칭할 땐 한번 제대로 스튜디오 촬영을 진행을 하세요. 이때 최대한 많은 이미지를 찍어두고 천천히 활용하는 거예요. 분기별, 반기별로 외주 촬영을 진행하면서 꾸준히 보충하는 것도 방법이죠. 블로그 체험단을 활용해서 사진과 영상을 확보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인스타그램 체험단보다는 블로그 체험단이 사진에 더 신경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협의를 좀 해서 2차 활용이 가능하도록 컨텐츠 사용권을 확보를 하면 인스타그램 자사몰, 상세 페이지 광고 등 다양한 채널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사몰은 한번 제대로 구축해 놓으면 상품 업데이트 정도만 하면 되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인스타그램은 지속적인 컨텐츠 업로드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꾸준히 감도 높은 전문가 수준의 이미지를 만들어내기가 어려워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메인 피드 부분은 전문가 사진을 올리는데 릴스 부분은 캐주얼하게 올리는 거예요. 이 킴 카다시안의 브랜드 스킴스 인스타그램 계정 보시면요. 이 피드에는 전문가가 촬영한 사진만 업로드를 해놨는데 이 릴스 쪽에는 비교적 캐주얼한 느낌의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아니면 다이슨 코리아 계정 보시면요. 전문가 촬영 이미지랑 캐주얼한 컨텐츠를 좀 적절히 섞어서 업로드를 하고 있는데요. 카드뉴스처럼 템플릿을 만들어서 정돈된 느낌으로 연출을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SNS feed의 tone and manner를 일정하게 유지할 수가 있고 브랜드가 훨씬 세련돼 보입니다. 잘 정돈된 피드는 소비자로 하여금 이 브랜드는 프리미엄 브랜드인가 하는 인식을 심어줄 수도 있고요. 다음으로는 브랜드 언어를 정리하는 겁니다. 고급 브랜드들의 웹사이트나 광고 문구, 인스타그램 캡션을 보시면 하나같이 톤이 비슷해요. 정중하고 깔끔한 언어를 사용하죠. 그러니까 우리도 가벼운 표현이나 신조어, 줄임말, 이모티콘은 사용하지 마시고요. 정갈하고 담백한 언어만 사용하시고 이거는 상품 설명, 상세 페이지, 인스타 캡션, 광고 문구, CS까지 통일된 톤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쓸 내용도 중요하겠죠? 작은 브랜드일수록 스토리가 브랜드 경쟁력이 됩니다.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제품이 탄생한 과정과 철학을 강조해야 브랜드가 고급스럽게 느껴지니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브랜드는 창업자가 2년간의 실험 끝에 찾아낸 재료로만 만듭니다 라든지, 혹은 감선옥이라는 홍시 브랜드를 보면 신선 아래 그 무엇보다 달콤한 구슬이라는 슬로건을 사용하는데 이렇게 메시지가 분명하면 예산이 적더라도 브랜드가 독자적인 느낌을 줄 수가 있고요. 이게 가능하려면 명확한 브랜드 아이덴티티와 철학, 사명이 먼저 정립이 돼야겠죠. 다음 방법은 구성품을 추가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 내 상품이 이만큼 특별하다라는 걸 강조하는 방법인데요. 내 제품이 만약 수건이다 라면 전용 세제를 출시해서 우리 수건은 특별한 원단이기 때문에 이 세제만 써야 돼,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따로 판매도 하고 그 수건 사면 조그마한 샘플은 껴주고, 뭐 구두나 신발이다 그럼 미니 구두 주걱도 따로 제작을 해서 우리 신발은 이 전용 구두 주걱 써야지 내구성이 오래 간다, 이렇게 노출을 해서 이게 뭔가 좀 더 특별한 생각이 들도록 하는 방법이 있을 것이고요. 이게 좀 부담된다라고 하면 아예 한정판으로 소량만 만들어서 희소성을 높일 수도 있습니다. 시리얼 넘버를 써서 시각적으로 강조하기 위해 50개 중에 1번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건 분야마다 좀 다르겠지만 뭐 1년 무상보증 AS 전문가 상담 서비스를 통해서 신뢰를 더 불어넣어 주거나 패키징 안에 카드나 리플렛 같은 것을 좀 이쁘게 제작해서 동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식물 조명 브랜드를 컨설팅 했을 때도 이 브랜드 제품이 경쟁사 대비 압도적으로 좋은 품질을 가지고 있었는데 가격이 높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조해서 가격에 대한 설득력을 가지자라고 전략을 가져갔고요. 제가 그때 제안을 드렸던 거는 고급 패키징을 적용하자. 블랙박스에다가 로고를 넣고 손글씨 감사 카드를 넣고요. 그리고 스토리텔링을 강화하자. 당신의 반려식물을 위한 특별한 빛이 도착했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주자라는 게 있었고, 전문성을 강조하자. 1년 무상보증을 해주고 식물 전문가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자. 단순히 상품에 대한 것뿐만 아니라 식물별로 뭐 조도거리나 일일 점등 시간 같은 거를 서비스로 제공을 하자라는 게 있었죠. 뭐 이런 것들만으로 고급화가 가능한가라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런 작은 요소들이 모여서 소비자가 브랜드의 가치를 다르게 인식하게 되는 거고요. 높은 객단가를 설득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함으로써 경쟁 브랜드보다는 확실하게 차별화를 가져갈 수 있죠. 처음부터 프리미엄의 느낌을 완성해서 갈 수 있다면 너무나도 좋겠지만 사실 그건 어렵잖아요. 계속 브랜드를 이끌고 살아남고 매출을 점점 올려가면서 조금씩 이익이 높아지고 다시 재투자하고 개선하고 감도를 높여 나가야죠. 정말 고급화를 이루고 프리미엄 브랜드가 되기 위해선 궁극적으로는 초두에 말씀드렸던 아주 좋은 비주얼도 갖추어야 되지만 이 외에도 뭐 고객 경험, 데이터를 통한 뭐 본질 개선, 뭐 고객 관계 관리, CRM, 패키징, AS 이런 것들 끊임없이 노력해야겠죠. 이걸 직접 하시든 외주를 맡기든 직원을 뽑든 아무튼 하셔야 되는데 어찌됐든 대표님이 브랜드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잡고 실무적으로도 이걸 다 할 줄 아셔야 된다는 거죠. 나중에 남에게 맡기더라도 기획과 원하는 결과가 머릿속에 있어야지 내가 남들에게 시킬 수가 있잖아요. 사실 브랜드가 어떤 분야냐, 현재 상황이 어떻냐, 대표님의 상황은 어떻냐 정말 다 다르기 때문에 딱 잘라서 이게 답입니다, 이것만 하세요 라고는 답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혹시나 대표님께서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게 뭔지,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될지, 뭘 실행해야 될지 난 잘 모르겠다, 고민이 된다, 혼자 답이 안 나오시는 상황이라면 아래 고정 댓글 통해서 제 컨설팅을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순히 고급화 전략을 떠나서 정말 장기적인 관점으로 지속되는 브랜드를 구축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대표님이 계시다라면 제 컨설팅에서는 고객이 광고나 SNS를 통해 우리 브랜드를 인지하는 순간부터 구매를 고려하며 망설이는 단계, 그리고 구매 후 재구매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전체적인 구매 여정을 설계하는 마케팅과 브랜딩 전략을 제공하고 있고요. 브랜드 현재 상황에 맞춰서 구체적인 방향성과 실행 가능한 솔루션을 제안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